예, 광고에 나간 것처럼 이제 이번 주부터 하반기 교회 사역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뭐 예를 들면 하세기와 또 전도특공대와 소망회와 가세맘이 있습니다. 생명의 삶 공부와 또 기도의 삶 공부도 있습니다. 인도하시는 분들이나 또 참여하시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그것은 오늘 설교의 제목에 나와 있는 대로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확신입니다. 교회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하반기 사역 가운데 반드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확신 속에서 기대감을 품고 하반기를 출발하면 좋겠습니다. 확신이 있고 기대감이 있고 출발하는 것과 확신 없이 아무 기대 없이 참여하는 것은 천지 차이죠. 그 열매가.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이 여러 사역을 통해 행복을 마음껏 누리면 더욱 좋겠습니다. 아, 신앙생활 하는데 내가 너무 기쁘다, 너무 감사하다, 너무 내가 행복하다. 이런 고백이 여러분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주제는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일하심인데 우리 하나님은 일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본문이 보여주는 하나님의 일하심은 심판과 구원, 심판과 구원입니다. 본문 일 절에 따르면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입니다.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몇 번째로? 두 번째로 임합니다. 첫 번째는 언제예요? 삼십이 장 육 절 그 이하에 의하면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지시에 따라 표적 행위를 행합니다. 어떤 표적 행위냐면 사촌인 하나멜의 밭을 산 거예요. 그런 후에 예레미야는 탄식의 마음을 담아 기도를 드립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응답하십니다. 이 첫 번째 응답에서는 구원 약속에 앞서 고발의 말씀이 길게 나옵니다. 두 번째 응답이 담긴 뭐 본문에도 고발의 말씀이 등장하긴 해요. 하지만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란 딱 한 구절로 요약됩니다. 모든 관심이 구원 약속에 집중됩니다. 고발과 심판은 거의 뒤로 다 물러가고 구원이 전면에 나타납니다. 본문 이 절 이하를 보면 이제 계시의 내용이 곧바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여호와에 관한 언급이 여호와가 어떤 분이신지 언급에 그 언급이 먼저 등장합니다. 하나님이 자신이 누구이신지를 친히 밝히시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느냐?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입니다.
히브리어 본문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행하시는 혹은 만드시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굳게 하시는 이, 그의 이름은 여호와. 여기서 행하다 또는 만들다와 짓다의 목적어인 그것이 무엇일까요? 우리말 성경에는 일이라고 번역되어 있지요. 이와는 달리 여러 번역본을 보니까 칠십 인 역을 따라 땅을 가리킨다고 봅니다. 땅을 지으신 여호와, 땅을 지으셔서 굳게 세우신 여호와가 되는 셈입니다. 사실 어느 의견을 받아들여도 다 괜찮습니다. 만약 그것을 땅이라고 해석하면 어떨까요? 그러면 창조주 하나님의 그 무한 능력, 무한 능력이 강조됩니다. 삼십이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천지를 지으셨사오니 주에게는 할 수 없는 일이 없으시니이다. 아멘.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이 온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이에요. 그분의 능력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무한 능력의 소유자시라 그분께는 불가능이 아예 없습니다. 모든 것을 능히 이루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이런 그분을 믿습니까? 자, 만약 그것을 땅이 아니라 일이라고 번역, 생각하면 또 어떨까요? 계획을 세우시고 그대로 실행하셔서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faithfulness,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강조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틀림없이 응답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기도하죠. 응답이 없으면 왜 기도합니까? 응답이 있으니까. 금식도 하고 철야도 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자, 지금은 어떤 상황입니까? 별로 좋지 않죠, 상황이. 유다, 유다 백성들이 이제 멸망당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상황입니다. 그러나 장차 하나님의 때가 되면 놀라운 일이, 기절 초풍할 일이 벌어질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그 주권적으로 그들 가운데 새 창조의 역사를 일으키실 것입니다. 계획을 세우시고 그대로 실행하셔서 성취하시는 하나님이 salvation, 구원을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예루살렘과 유다의 구원은 기필코 이루어지고야 말 것입니다. 두 가지 해석 중 어느 편을 취하든지 결론은 구원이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신실하신 하나님이 이루시는 구원 말입니다. 이제 우리 다 같이 본문 삼 절, 삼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삼 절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아주 우리에게 친숙한 기도응답의 대표적인 약속이죠. 기도응답에 대한 약속이 분명하긴 한데 한 가지 좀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우리 예레미야를 주의 깊게 읽으신 분은 감이 오실 거예요.
여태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이 기도에 관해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반복적으로 너 기도하지 마, 기도하지 말라고 명령하신 하나님이 아닙니까? 왜 갑자기 여기서 태도가 돌변해서 왜 갑자기 기도하라고 말씀하실까? 이랬다 저랬다 우리 뭐 철부지 애들처럼 이랬다 저랬다 하시며 변덕 부리시는 하나님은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기도 금지에 대해 예레미야에게 반복적으로 주신 명령들을 보세요. 그 명령들을 이렇게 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특별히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던 때라는 것입니다. 먼저 칠 장 십육 절 말씀 우리 한번 볼까요? 칠 장 오늘 책갈피에 놓으시고 본문 좀 앞으로 가서 어, 칠, 칠 장 대표적인 세 구절인데 오늘 두 구절만 봅니다. 칠 장 십육 절 천육십이 쪽 네, 칠 장 십육 절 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 내게 간구하지 말라. 내가 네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아멘. 얼마나 강력한 금지 명령이란 말입니까? 예레미야는 유다 백성을 위해 결코 기도하지 말아야 합니다. 절대로 부르짖어 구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 이유는 딱 하나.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십일 장, 조금만 더 뒤로 가셔서 십일 장 십사 절 천육십구 쪽. 예, 천육십구 쪽에 십일 장 십사 절 제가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거나 구하지 말라. 그들이 이 고난으로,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르짖을 때 내가 그들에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아무리 부르짖어 생 철야 금식 뭐 해도 하나님이 귀를 딱 틀어막고 전혀 안. 여러분, 역시 예레미야가 기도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분명합니다. 아무리 간절히, 간절히 부르짖어, 부르짖어 기도해도 하나님의 응답을 거절하시기 때문입니다. 허공을 맴돌다 땅으로 사정, 사정없이 곤두박질하는 그 헛된 기도. 괜히 시간과 에너지 낭비할 필요 없겠지요. 하지만 이제는 다시 삼십삼 장 본문 와서 이제는 하나님이 예레미야의 기도에 적극적으로 응답하실 때입니다. 물론 하나님이 결정해 놓으신 그분의 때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때입니다. 드디어 심판의 시대가 끝나고 구원의 시대가 밝아옵니다. 심판의 시대는 기도해도 소용이 없지만 이제 구원의 시대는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이 여러분 얼마나 놀랍습니까? 예레미야의 기대가 있, 예레미야가 기도할 때 기대가 있겠죠. 예레미야의 기대를 훨씬 뛰어넘는 엄청난 응답입니다. 그가 도저히 알 수 없던 것까지 알려주실 정도입니다. 크고 은밀한 일, 그랬죠? 직역하면 큰 것들과 접근할 수 없는 것들이에요.
인간이 결코 헤아릴 수 없는 방식으로 이루어질 엄청난 기막힌 구원을 말하고, 자, 우리가 나중에 역사 가운데서 그 구원이 어떻게 성취되는지 보죠. 그 구원을 생각해 보세요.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가 살던 초라한 그 식민지 백성, 유다 백성 아닙니까? 그들이 어떻게 무슨 재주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까? 예? 분명 대제국 바벨론의 강압적인 통치에서 해방되어야 가능한 일입니다. 허약하고 무능하기 짝이 없는 노예들에게 어린 반푼어치도 없는 소리입니다. 스스로 해방을 쟁취한다? 어, 불가능한 일입니다. 반역을 일으키면 모조리 그냥 다, 다 잡혀 죽습니다. 사실을 말하자면 어떻게 된 일이죠? 해방은 신실하신 하나님이 자신의 예언을 성취하신 결과입니다. 어떤 예언? 칠십 년만 거기서 있어라. 칠십 년이 지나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그분의 예언 말입니다. 여러분, 약속이 칠십 년 동안 안 이루어지다 칠십 년 돼서 이루어지는 이런 거 있습니까? 우리 인간 세상에. 하나님은 어, 뭐 칠십 년, 백 년 해도 한 번 약속하신 건 반드시 지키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방왕 그 고레스 마음을 막 감동하도록 만드신 결과입니다. 어? 고레스가 무슨 뭐 마약한 것도 아니고 고레스가 정말 생뚱맞게 느닷없이 포로 귀환을 명령하는 칙령을 이제 발표하지 않습니까? 이처럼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좀처럼 믿기지 않는 구원의 현실이 펼쳐집니다. 아무도 상상할 수 없던 구원의 방식입니다. 상상할 수 없던 방식의 구원이죠. 자, 구체적으로 본문 사 절 이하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크고 은밀한 일이 등장합니다. 우선 본문 사 절로 오 절은 예루살렘 성의 파괴와 죽음을 소개하는데, 자, 본문 사 절을 보면 방어를 위한 긴급 조치가 나옵니다. 어떤 상황입니까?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 성 주변에 축대를 쌓고, 옛날에 당나라 태종이 그렇게 안시성 공격할 때처럼 막 성 주변에 막 축대 쌓고 공격하는 상황입니다. 그러자 포위당한 예루살렘 사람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방어에 이제 나섭니다. 일단 성벽 주변의 집들을 전부 허물어 버립니다. 그리고 이 병사들이 주둔하는 공간과 그들이 신속하게 이동할 수 있는 통로를 확보해요. 그 작업 과정에서 나온 돌은 성벽을 보강하는 건축 자재로 사용합니다. 혹은 이게 무기로도, 짱돌 막 돌든지 무기로도 사용합니다. 예루살렘 성을 방어하기 위한 최선의 노력이죠. 그러나 그 모든 노력은 물거품이 되고 맙니다. 참 그 이유가 참 기가 막혀요. 본문 오 절. 싸우려 하였으나 내가 여호와입니다. 나의 노여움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유다 백성들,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음이라. 아멘. 겉으로 볼 때는 바벨론 군대의 침략이 문제 같죠.
저 인간들만 침략하지 않았으면 우리가 이 고생하지 않는데 침략했어요. 사실은 하나님이 바벨론 군대 편에 서신 게 문제입니다. 얼마나 이게 황당, 얼마나 기가 막히는 현실입니까? 당연히 하나님이 그분의 백성인 유다 편에 어? 서셔야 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적의 편에 여호와 하나님이 서실 수 있단 말입니까? 유다를 버리고 예루살렘 성 공격 무기는 창과 또 칼이나 창과 같은 그런 인간의 도구가 아닙니다. 그 어떤 인간의 무기보다도 더 강력한 무기, 막을 방법이 전혀 없는 최강의 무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노여움과 분함이란 무기입니다. 이 무기에 감히 대항해 싸우려는 유다 백성, 모든 노력은 다 헛수고입니다. 하나님이 여시면 닫을 자가 없고 하나님이 닫으시면 열 자가 없습니다. 누가 감히 하나님께 맞서 싸울 수 있어요? 근데 이건, 이건 참으로 역설적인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유다 백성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바벨론 군대 공격을 막아내야 합니다. 그래야 예루살렘 성 함락과 진멸이란 죽음이란 최악의 현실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싸우는 목적은 단 하나, 그냥 살아남기 위해서입니다. 죽을 수 없으니, 이대로 칼 맞아 창 맞아 죽을 수 없으니 무엇보다 그들에게는 승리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이상하게도 하나님이 도와주셔야지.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다. 안 통해요, 이게. 이상하게도 하나님이 그분의 얼굴을 철저히 숨기십니다. 그러니 싸움의 결과는 불을 보듯 뻔합니다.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패배, 패배와 죽음뿐입니다. 다른 결과는 기대할 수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 유대 백성에게서 이렇게 얼굴을 가리십니까? 무슨 이유로 하나님이 예루살렘 성을 돌아보시지 않습니까? 그들의 모든 악행 때문입니다. 그들의 손에 피가 묻어있고 우상숭배, 음란과 살인과 사기와 거짓과 어? 그들의 모든 악행 때문입니다. 자, 본문 오 절이 말하려는 것은 세 가지입니다. 자, 그것은 왜 예루살렘 성이 이렇게 멸망하고 유대 백성이 죽느냐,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해석. 아, 내가 그 이유를 가르쳐 주마. 친절하게 가르쳐 주세요. 예루살렘 성의 멸망은 유다 백성이 저지른 죄악 때문입니다. 유다 백성을 죽음에 이르게 한 것은 바벨론 군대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입니다. 유다 백성의 죽음은 하나님이 죄악을 저지른 그들에게 진노하신 결과입니다. 여러분, 죄의 삯은 뭐라? 사망. 죄의 끝은 죽음입니다. 파멸입니다. 그래서 죄를 우리가 두려워하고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거예요. 자, 그런데 본문 육 절 이하를 보면 이 그러나 접속사부터 해서 분위기가 완전히 싹 바뀝니다.
이제는 절망과 죽음이 아니라 육 절 이하는 소망과 생명입니다. 심판이 끝나고 구원의 약속이 선포된 것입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자, 그러나 이게 중요한 단어입니다. 보라, 내가 이 성을 어떻게 해요? 아, 망하게 할 때는 언제고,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아멘. 자, 이게 뭡니까 도대체? 분명 어, 노염과 분함으로 예루살렘을 치신 하나님이 아닙니까? 이 하나님이 예루살렘에게 뭘 약속하세요? 치유와 건강을 약속하십니다. 또한 넘치는 평안과 샬롬, 평안과 진실, 어, 즉 평화와 안정도 약속하십니다. 여기서 치유와 건강은 일종의 비유인데 이 비유적 약속이죠. 이것은 다섯 개의 약속으로 구체화가 됩니다. 우리 다 같이 보면 칠 절로 구 절 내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로 구 절 시작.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아멘. 자, 제 일부 예배 때는 이거 너무 자세히 하는 바람에 시간이 오버돼서 찬송을 못 불러 너무 안타까워서 간단하게 제목만 이야기합니다. 여기 지금 몇 가지가 나오느냐면 어, 요 이제 내용들입니다. 어, 다섯 가지 그런 어, 하나님의 에, 축복이 치유와 건강이 에, 약속되는데 칠 절부터 쭉 보면, 자, 첫째는 뭘 이야기하시냐면 하나님이 유다와 이스라엘의 운명을 이제 되돌리시겠다 이야기를 첫 번째 하시고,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들 하나님이 그들을 처음과 같이 다시 세우시겠다. 이게 칠 절에 나옵니다. 이게. 어, 그리고 셋째로 하나님이 그들을 모든 죄악에서 깨끗하게 하시고 용서해 주시겠다. 팔 절. 그리고 넷째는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 앞에서 기쁜 이름과 찬송과 영광이 되게 하십니다. 이 구 절이에요. 그리고 다섯째는 하나님이 그 민족들로 두려워하며 벌, 벌벌 떨 정도로 예루살렘 주민에게 모든 복을 어, 베푸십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보세요. 유다와 이스라엘 완전히 다 망했는데 운명을 되돌리시고 처음처럼 다시 세워주시고 모든 죄악에서 깨끗하게 하시고 용서해 주시고 어, 열방들 앞에서 기쁜 이름과 찬송과 영광이 되게 해주시고 열방들이 보고 깜짝 놀라서 벌벌 떨 정도로 예루살렘 주민에게 큰 복을 베푸시겠다. 이게 이제 치유와 건강, 예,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끝으로 예레미야는 하나님 유다 백성에게 베푸신 구체적인 복을 소개하는데 십 절로 십삼 절의 내용입니다. 예루살렘과 유다의 탄식을 생각해 보세요. 삼십이 장 사십삼 절에서 어, 거기 보면 황폐해서 사람이나 짐승이 없다 탄식하던 그 죽음의 땅입니다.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고 탄식하던 이 땅, 이 탄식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이 본문 십 절로 십일 절에 나오는데 어, 절망과 탄식만 들리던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가 다시 생기를 되찾습니다. 거기가 각종 아름다운 소리로 가득 차게 됩니다. 뭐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라 요청하는 소리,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외치는 소리예요. 또 짐승이 없다고 막 탄식했는데 하나님의 답변이 십이 절로 십삼 절에 나옵니다. 황폐해진 예루살렘과 유다에 다시 생명이 자라나고요. 목자들이 양떼를 쉬게 할 목장이 다시 생깁니다. 또 양들이 얼마나 번성하는지 모릅니다. 눈으로는 도저히 셀 수가 없을 정도, 할 수 없이 손으로 일일이 한 마리 한 마리 세어야 할 지경입니다. 사라진 축제와 결혼잔치와 감사제가 회복된 상황. 일상적인 삶뿐만 아니라 종교적인 삶도 처음과 같이 다 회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즐거움과 기쁨 안에서 하나가 됩니다. 얼마나 아름답고 복된 모습이란 말입니까? 솔직히 총감독 하나님이 연출하신 한편의 감동적인 드라마입니다. 그 누구도 만들어낼 수 없는 최고의 드라마 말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강력히 선포됩니다. 유다 백성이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이죠. 그들이 감히 꿈도 꿀 수 없던 기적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신실하신 하나님이 일하신 결과입니다. 결국 모든 영광은 하나님이 홀로 받으셔야 마땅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일하심은 그분의 일방적인 은혜를 따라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이루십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가만히 그냥 넋놓고 어? 사과나무에서 사과 떨어, 감, 아, 감나무에서 감 떨어지기만 기다리고 구경만 하고 있으면 됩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단 한 가지, 바로 기도, 기도. 그것도 간절한 기도. 우리 다 같이 다시 한번 삼 절 말씀을 우리 한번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삼 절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자, 우리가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해야 된다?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 곧 기적을 보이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혼자서 충분히 일하실 수 있는데 우리를 파트너로 삼으셔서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우리가 부르짖는 기도를 통해 크고 은밀한 일을 이루십니다. 그렇다면 기도가 모든 능력과 축복의 통로인 셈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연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일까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부르짖는 기도를 통해 크고 은밀한 일을 행하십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에 각종 진단들이 쏟아집니다. 한국교회가 살아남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제가 볼 때는 한국교회가 시급히 회복할 것은 기도입니다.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 말입니다. 평소에 기도하지 않던 사람이 갑자기 부르짖는 기도를 할 수 없는 법입니다. 그러니까 훈련이 필요합니다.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가 익숙해질 때까지, 체질이 될 때까지 훈련해야 합니다. 교회에선 성도들에게 이런 훈련의 기회를, 자리를 계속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가급적 설교가 끝난 후에 통성으로 기도하지 않습니까? 또 삶 공부 가운데 선택 과목이지만 기도의 삶 과목을 개설해서 기도를 처음부터 가르치지 않습니까? 아, 물론 개인적으로 골방에서 조용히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기도가 전부는 아닙니다. 거기에 묶이고 매여 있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아니, 이런 기도가 익숙해져야 합니다. 부르짖는 기도가 체질화 되어야 합니다. 통성 기도 시간에 내가 부담스럽다. 그러면 더욱 열심히 노력해야 합니다. 한 가지 질문. 왜 시끄럽게, 어? 왜 하나님이 부르짖어 기도하라고 명령하실까요? 이거 맞추시면 대단합니다. 왜 하나님이 부르짖어 기도하라고 하실까요? 기도에 내 온전한 마음이 진심이 담기길 바라시는 겁니다. 진심 담지 않고 그냥 대충 기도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기도가 아니라 네 마음을 담아다오, 네 중심을 담아다오, 네 영혼을 담아다오. 그러니까 본질은 통성기도라는 형식이 아닙니다. 절실한 마음이 본질이에요. 정말 얼마나 내가 이 기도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가. 내가 밥을 먹을 수 없어요. 잠을 잘 수 없어요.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 내 사랑하는 남편이, 내 사랑하는 자식이 지옥 가게 생겼는데 예수 안 믿어서 잠이 옵니까 밤에? 얼마나 이 기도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는가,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런 마음을 담는 좋은 도구가 통성기도라. 우리 교회에 뜨겁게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가 불같이 일어나야 합니다. 비단 어른들뿐만 아니라 초등학생부터 청년에 이르기까지 전 성도가 말입니다. 주일학교 각 부서에서도 부르짖는 기도를 철저히 훈련해야 합니다. 이번에 우리 초등부 여름 수련회 가가지고 여름 성경학교에서 애들이 주여 했다 그래서 얼마나 기뻤는지 통성기도를 했대요. 초등학생들이. 네, 우리 초등부 칭찬합니다. 청년, 청소년부 이상은 한 시간 기본이에요. 몇 시간이고 수련회면 뜨겁게 부르짖는 밤을 새우는 그런 기도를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부르짖는 기도를 통해 전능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많이 체험해야 합니다. 지식적으로 머리로 아는 하나님이 아니라 체험적으로 내가 생생히 만난, 체험적으로 아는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그래야 확신에 찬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기독교는 신비주의가 아니지만 영적으로 신비가 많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한국 교회 안에 신앙생활 하는데 확신이 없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지금 죽으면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어, 모르겠는데요. 의외로 많아요. 신앙생활을 하긴 하는데 기쁨도 없고 행복하지도 않아요. 교회 나가는 게 별로 즐겁지 않아요. 의무감에서 마지못해 안 나가면 하나님 앞에 두드려 맞을까 봐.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내가 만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확신에 찬 신앙생활을 위해서 기도 응답의 체험보다 더 강력한 무기는 체험은 없어요. 기도 응답의 체험을 통해 자신 있게 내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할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의 기쁨도 있고 행복도 누릴 수 있습니다. 교회 가는 것이 가장 기쁠 수 있습니다. 우리 삼양교회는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성경적인 교회의 본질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렇게 건강한 가정교회로 우뚝 서가야 합니다. 영혼 구원이란 하나님의 소원을 시원하게 풀어드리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세축, 그 삶공부와 이 목장 모임과 주일연합 예배가 생명의 핵심입니다. 삶공부를 통해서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배우고 실천합시다. 목장 모임을 통해 성도의 진정한 교제 속에서 하나님의 한 식구임을 확인하고 행복을 만끽하고 브이아이피의 영혼 구원에 집중합시다. 주일 연합 예배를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은혜와 도전을 받고 세상으로 나아갑시다. 물론 여기 하나하나에 다 아멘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오늘도 우리 하나님은 쉬지 않습니다. 우리 오늘도 우리 하나님은 오늘도 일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일을 막 만들며 성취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Almighty God. 이 세상에 못하실 일이 전혀 없습니다. 또한 그분은 신실하신 하나님입니다. 한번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고야 맙니다. 이 하나님을 꼭 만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굳게 믿고 간절히 기도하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우리가 신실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확신하고 부르짖어 기도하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우리에게 보이십니다. 비단 교회 일뿐만이 아니라 개인적인 생활에도 그대로 적용되는 원리예요. 시간이 없어서 제가 다 말을 못하는데, 하나님이 놀랍게 일하셔서 기적을 베푸시는 교회와 가정과 개인이라면 참 좋겠지요? 네, 일부에서는 아멘이 덜했는데 <laughs> 다시 한번, 하나님이 막 놀랍게 일하셔서 기적이 뻥뻥 일어나요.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우리 교회, 가정에, 내 개인의 삶에 일어나면 얼씨구나 덩덕쿵 춤추고 좋겠지요? 주께서 우리 교회와 가정과 개인에게 간절한 기도를 통해 이런 기적을 베푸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삼양교회는 하나님 일하시는 좋은 교회입니다. 그렇다고 해도 다 함께 더 좋은 교회를 꿈꾸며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 교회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기도의 자리를 열렬히 사모합시다. 만사를 제쳐놓고 그 자리에 달려나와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합시다. 일 년 내내 기도의 불꽃이 활활 뜨겁게 타오르게 합시다. 우리 하세기에 간증들이 많습니다. 하세기의 그 기도 용사들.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진심 어린 기도를 통해 멋지게 일하실 줄 믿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이 그 약속대로 크고 은밀한 일을 우리에게 보이실 줄 믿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이렇게 우리의 믿음을 담아서 고백적으로 외쳐볼까요? 하나님은 지금도 분명히 살아계신다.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에 틀림없이 응답하신다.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엄청난 일을, 기적을 행하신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분을 바라보자. 아멘.